12월 1일 월요일 장전 뉴스 브리핑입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 뉴욕 증시 5일 연속 랠리. 반도체 지수 2% 급등하며 AI 시장 심리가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AI 반도체 삼성의 역전승. 삼성전자, 구글 HBM 60% 이상 납품 성공. HBM 시장 주도권 경쟁에서 삼성의 입지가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인텔 10% 폭등. 애플 고객 확보 소식에 파운드리 시장 경쟁 심화 예고. 마이크론 9.6조 베팅. AI 메모리 생산에 대규모 투자. 글로벌 경쟁 격화됩니다. 정책 인프라 대형 모멘텀. 연준 의장 지명 임박, 트럼프 대통령 연말전 지명 예고. 금리 인하 기대감 최고조. SMR 인프라, 컨테이너선의 SMR 설치 소식에 미국 원전주 일제 랠리. 국내 원전주에도 훈풍. 테슬라, 리비안 등 전기차도 일제히 랠리 성공. 쿠팡 쇼크 and STO. 쿠팡 3천만 계정 털렸다. 전직 중국 직원의 협박 정황까지. 사이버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관련주 주목. STO 제도권 가시화, 토큰증권 법안 통과 임박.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해를 넘길 전망입니다. K컬처 조각 투자 등 디지털 자산 시장 주목. 오늘의 체크포인트, 삼성 HBM 납품 성공 호재를 바탕으로 반도체, AI 섹터가 강력하게 시장을 주도할 것입니다. 더 많은 정보는 관련 영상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